제오페 국회 23, 24년 롤드컵 2회 연속 우승을 차지하며 약 3년간 T1에서 활약한 5명의 선수를 뜻하는 말인데요. 그런데 이 제오페 국회가 이번에 깨지고 말았습니다. 최근 제우스 선수가 T1과 재계약하지 않으며 팀을 떠난 건데요. T1 아카데미 출신으로 전성기를 함께했던 선수가 떠난다는 소식에 팬들은 아쉬워했습니다. 그런데 반응들 중에서도요.
아니, 돈도 많을 텐데 어떻게든 연봉 올려서 잡았어야지.
라는 댓글 참 많았는데요. 정말 e스포츠 구단들은 돈이 많을까요? 왜 다른 프로스포츠 팀들만 봐도 대부분 적자를 감수하고 구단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놀랍게 e스포츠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e스포츠 인기팀 중 하나인 T1의 경우 지난해 매출액 328억 원을 기록했지만 영업손실이 120억 원에 달했죠. 물론 꾸준히 적자폭을 줄이긴 했지만 아직 흑자 시점을 예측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 e스포츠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높아졌지만 모기업의 지원 없이는 리그와 구단이 자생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롤 개발사 라이엇의 주요 어떤 매출이랄지 e스포츠 종목의 주요 매출원인 방송 송출권이라든지 리그 운영권 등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요 종목 IP가 국산이 아닌 데서 오는 국내 e스포츠 팀들이 매출에 고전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다른 프로스포츠의 수익 창출을 잠깐 살펴보면요. 축구나 야구 등의 스포츠는 중계권 판매 수익이 큰데요. e스포츠는 지상파나 케이블 중계가 아닌 인터넷 중계가 중심이라 가장 큰 수익 창출원이 없는 셈이죠. 우리나라보다 e스포츠 시장이 큰 다른 나라의 경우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독일의 롤 구단 샬케 공사 e스포츠는 21년 재정의 이유로 LEC의 참가 시드권을 약 391억 원에 매각했고요. e스포츠 구단 최초로 나스닥에 상장한 미국의 페이즈 클랜은 상장 당시 약 10달러를 기록했던 주가가 50% 수준까지 폭락했죠. 그래서 e스포츠 리그를 운영하는 라이엇 게임즈와 크래프톤, 넥슨 등 종목사도 이런 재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원을 늘리거나 상금을 높이는 등 노력하고 있는데요. 투자 대비 성과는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도 적자를 시원하게 해소할 수 있는 해결책이 나오지 않는 상황인 거죠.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선수들의 연봉은 높아져만 가잖아요. 공개된 연봉은 알 수 없지만 페이커의 경우 연봉이 100억 원에 달한다는 이야기도 있을 만큼요. 그래서 적자 해소 방안으로 등장한 것, 바로 연봉 상한제입니다. 연봉에서 적자폭을 조금이라도 줄이자는 거죠.
일종의 구단 간의 보이지 않는 경쟁, 적자 생존의 논리가 이쪽에도 작용을 해요. 겉으로는 연봉 상한제 같은 거를 하자라고 하면서도 연봉을 조금이라도 더 줘서 훌륭한 선수를 우리 구단으로 이제 영입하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칫 잘못하면은 최고 상위권의 선수들 같은 경우 국내에서 연봉이 낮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 구단한테 넘겨줘야 되는 뭐 이런 상황들 때문에 이게 미묘한 문제가 많죠.
이쯤 되면 왜 그리 많은 기업이 적자를 감수하고도 e스포츠를 운영할까 싶기도 한데요. 그에 버금가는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요 경기는 수천만 명에서 수억 명이 관람을 한다는 거죠. 여타의 레거시 스포츠보다 e스포츠는 이 SNS나 쇼츠 같은 것들이 거의 무한 재생될 정도로 젊은 층들한테 상당히 큰 호응을 얻고 있지 않습니까? 확실한 마케팅 효과는 분명히 있다.
이런 마케팅 효과 탓에 지금 당장 e스포츠를 수익 창출 종목으로 보기는 어렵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새로운 스포츠의 탄생으로 봐야 할 시점에 당장 돈을 벌어들이는 것은 시기상조라는 거죠. 그럼 이 시점 우리나라 e스포츠 산업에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중국 같은 경우는 아예 게임 e스포츠 표준화를 이제 그 ISO에서 승인을 받을 정도로 정부 당국에서 나서서 주도적으로 지금 앞장서고 있단 말이죠. 이제 맨날 우리가 떠드는데 e스포츠 탄생국이니 e스포츠 종주국이라고 떠들고는 있는데 이미 공허한 매어래가 돼 있어요. 이런 것만을 보더라도 해외에서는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e스포츠를 전담할 수 있는 특별 기구가 만들어져야 된다. 정부가 나서지 않는다고 한다면 민간 협의체라도 빨리 출범을 시켜서 e스포츠의 어떤 종주국의 위상을 새롭게 높여야 된다.
롤드컵 최다 우승팀과 최다 우승자를 보유하고 있는 한국 e스포츠. 지금의 영광의 안주에 e스포츠 생태계를 손 놓고 있는다면 어렵게 따낸 타이틀을 지키기 힘들 것 같은데요. e스포츠 왕좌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선 어떤 게 더 필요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